자, 지금 장이 매도존에서 지금 빠지고 있는데요. 자, 고점을 기다려 봐야 되는데 일단 미리 잡아 놓고요. 올라오면 추가한다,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지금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예, 그렇게 해서 자, 매도존에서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뭐 요거는 올라오면 매도존이니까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매도존이니까 추가를 하고요. 원래는 고점을 기다리려고 했는데 조금 선 진입은 했어요. 지금 매도존이니까 과감하게 쫓아가면서 일단 진입을 했고, 요건 추가했고, 만약에 고점을 넘겨주면은 요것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원래는 고점을 기다렸어야 되는데 역시 고점을 주네요. 그래도 지금 매도존이니까, 자, 매도존이니까 예, 추가를 했습니다. 또 뭐 제법 많이 치고 올라오네요. 예. 자, 매도존이니까 요것도 뭐 준다면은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자, 매도존을 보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매도할 때는 매도존에서 진입을 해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지금 매도존을 보고 있는데요. 자, 요것이 익청이 됩니까? 자, 익청. 자, 익청. 자, 다섯 번째 진입한 것을 네 번째 가격에다가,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것도, 자, 세 번째 것이죠. 예, 세 번째 것도 이제, 자, 익청에, 자, 익청, 자, 익청을, 자, 익청이 됩니까? 자, 세 번째 것도, 자, 익청이 됩니까? 그렇죠. 자, 이제 세 번째 것도 익청이 되고, 자, 이제는 두 개가 남아 있는데요. 자, 요 익청 한 것 가지고는 또 위에서 기다리면 되겠고, 자, 이제 두 개가 남아 있는데, 나머지 것도 이렇게 꽃놀이패로 자, 익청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것도 자, 익청이 됩니까? 어이구, 이러면 이제 수익이 커지죠. 자, 이처럼 있잖아요. 우리가 수학의 정석이 있듯이 수급의 정석이 있습니다. 수급의 정석은 매도할 때는 매도존에서 매도를 해야 됩니다. 예, 자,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이제 다 이제 익청을 했고요. 이제 나머지 한 개는 어디서 익청하느냐? 아, 그 자리만 남았고요. 이렇게 보다시피 항상 매도존에서 매도를 해야 됩니다.
내가 매도하고 싶을 때는 매도존이 있느냐, 매수하고 싶을 때는 매수존이 있느냐. 예, 그렇게 해서 매도존에서 매도를 해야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요 저점에서 자, 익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직전 저점에서 자, 익청을 하고요. 자, 오늘 이제 수급이 매수인데 오늘 매수를 갖다가 아침에 잡았다가 놔줬어요. 예, 잡았다 놔주는 그게 좀 아쉬웠고, 그러나 우리가 매도를 잡아가지고 자, 요렇게 큰 수익을 자, 냅니다. 자, 아침에 43만 7천원 요렇게 수익을 익청합니다. 우리가 이제 매수존이 여기 있을 때 좀 요거를 못 받은 거는 받았다가 한 틱에 물러났죠. 한 틱에 물러나 가지고 이걸 다시 받는다는 것이 받지를 못하고 고점을 넘겨줬는데, 요 고점이 이제 올라오면은 매도존이 됩니다. 매도존. 고점이 올라오면은 매도존이죠. 그래서 매도할 때는 항상 매도존이 있느냐. 그래서 매도존에서 매도를 해야 치받을 때 싸워도 싸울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고점을 못 기다리고 안 올 것 같아 갖고 우리가 미리 잡아가지고 미리 잡았지만서도 결국은 이것이 고점에 왔죠. 그죠? 그래서 고점을 기다렸는 사람은 수익이 더 커졌을 것이고, 저는 고점 밑에서 잡고 위에 올 때 추가를 하고 이 매도존을 갖다 봤기 때문에 그래서 수익을 43만 7천원 익청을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항상 매도할 때는 매도존, 매수할 때는 매수존. 물론 지금 수급이 매수기 때문에 매수존을 주면은 매수를 할 겁니다. 예, 이렇게 수급의 정석대로 매도할 때는 매도존, 매수할 때는 매수존, 이렇게 수급의 정석대로 우리가 장에 대응하면은 오늘 같은 날 이렇게 43만 7천원 수익으로 확정을 짓습니다.